본 영상은 시각장애인 용이므로 화면이 나오지 않습니다. 안녕하세요, 탈룰라라입니다. 오늘은 에브리봇 이거 뭐지? 이거 미로 탈출을 해볼게요. 제가 이거 화면이 안 나와서 이걸로 이제 가는 걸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이 게임은 세 번, 세 번 이제 그 뭐지? 책을 넘어뜨리면 아웃입니다. 미로가 이렇게 있는데 책 미로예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네, 한 권 넘어뜨릴라 해요. 네, 한 권 넘어뜨렸고요. 두 번 넘어뜨렸고, 아, 세 번 넘어뜨리지 마라. 제발, 제발. 아, 세 권 넘어뜨리기, 넘어뜨리기 전에 약간 조금 나왔으므로 성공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